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저희가 여성 헤어라인 이식을 할 때 구레나룻 상태를 꼭 확인해 드리고요. 약한 분들은 같이 이식하기를 권해 드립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구레나룻이 약하면은 얼굴형이 모호해 보입니다. 구레나룻은 모발 수로는 굉장히 적은 양인데요. 얼굴 형태를 굉장히 단정하게 만들어주고 얼굴의 윤곽이 또렷해지며 얼굴이 작게 보이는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헤어라인의 일부입니다. 저도 이제 구레나룻이 제법 있는데요. 흰 모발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잘 안 보이죠. 얼굴이 커 보이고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그러한 인상을 받고 있습니다.